할렐루야. 성가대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아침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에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백이십오 년 전인 천구백 년에 미국 카네기홀에서 만국 선교대회가 열렸습니다. 그때 조선 최초의 서양식 병원이었던 제중원의 원장 에비슨 박사가 참석했습니다. 그는 선교대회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가난한 조선인들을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조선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또 한번 가본 적도 없던 세브란스라고 하는 사업가가 선뜻 병원 건축비를 기증하게 됐습니다. 그것이 시작이 돼서 오늘날 세브란스 병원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세브란스 병원 앞들에는 그의 동상이 세워져 있고 그 밑에는 이런 글이 쓰여 있습니다. 받는 당신의 기쁨보다 주는 나의 기쁨이 훨씬 큽니다. 세브란스라는 사업가가 에비슨 박사에게 병원 그 설립비를 지원, 지원하면서 한 말이다라는 것입니다. 세브란스라는 사람은 세상을 떠났지만 그는 한국 사회와 교회에 큰 열매를 남겼다라는 것입니다. 큰 열매를 맺는 믿음이 큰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그리고 사실 이 질문은 나중에 천국에 가면 어떤가라는 걸 묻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가운데 누가 더 큽니까? 라고 하는 걸 묻는 질문인 것입니다. 제자들은 왜 이런 질문을 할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칭찬받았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고 그때 예수님이 <coughs> 모습이 신비하게 변화되는 그런 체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런 모습을 보면서 다른 제자들과 내가 비교할 때 누가 더 나은가, 누가 더 큰가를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앞단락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고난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예수님 이 땅에서 왕 되시면 누가 권력을 잡고 누가 더 좋은 자리에 가게 될까? 이것에만 관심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한 아이를 데려오십니다. 이 절에 보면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예수님 믿는 것 같아도 처음 믿는 것과 같은 그런 순수한 마음이 없다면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성서학자인 윌리엄 바클레이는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멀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어린아이처럼 믿음의 연수가 짧은데도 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믿음이 점점 깊어지고 또 넓어지는 그런 큰 믿음을 소유한 성도의 모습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회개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돌이켜라는 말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서 믿음과 삶의 변화의 시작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날 때 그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립니다. 그리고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내가 죄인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진리를 대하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하게 된 것입니다. 돌이켜라고 하는 말은 결국 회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회개가, 너희가 회개하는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도덕적으로 크게 잘못되거나 이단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도 않았고 극심한 핍박 때문에 세상과 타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기뻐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라는 것입니다. 즉, 이 라오디게아 교회 교우들이 그냥 괜찮게 믿음 생활하는 것 같지만 부족한 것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회개의 믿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모습을 보시면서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회개 없는 것, 그것은 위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역하실 때 언제나 이 회개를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선포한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사람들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거나 사람들을 무시하시기 때문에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회개할 때 사람이 새로워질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믿음으로 변화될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회개하는 믿음을 큰 믿음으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천구백삼 년에 우리나라 원산에서 조선의 부흥을 위해서 선교사들이 모여 집회를 열었습니다. 당시 가사, 강사는 로버트 하디 선교사였습니다. 그는 토론토 의과대학을 졸업한 의료 선교사였습니다. 당시 미국과 캐나다에도 의사가 귀할 때인데 그 의사가 조선에 와 있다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조선에 선교하면서 조선 사람들에게 실망합니다. 조선 사람들은 거짓말 잘하고 무지하고 그래서 선교가 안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집회 중에 하디 선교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조선 사람들이 미개한 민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진정으로 그들은 하나님 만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교만했습니다. 하디 선교사가 회개하며 통곡할 때 다른 선교사들도 저도 그랬습니다. 우리도 그랬습니다. 라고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선교사들이 회개하기 시작할 때 그 모습을 본 조선 사람들이 죄를 깨닫게 되고 그들도 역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부흥이라고 하는 건 회개의 부흥이 되고, 그래서 큰 믿음의 사람은 회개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회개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히 쓰는 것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는 회개를 그릇을 씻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릇은 큰 그릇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이라는 겁니다. 예쁜 그릇이 아니라 깨끗이 씻겨진 그릇을 사용하시고 아름다운 그릇보다 깨끗한 그릇을 소중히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 그래서 우리의 자존감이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시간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귀히 사용하시는 역사가 그 회개를 통해서 일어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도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도 그렇고 출애굽을 이끌었던 모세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이었던 다윗도 그렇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쓰임받았던 사도 바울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회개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도 모세도 다윗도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무릎 꿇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씻으시고 복된 그릇으로 사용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여름에 우리 청년들과 함께 필리핀 단기 선교를 갔는데요. 이 필리핀 사람들의 습성에 대해서 한 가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자신이 무언가를 잘못했을 때 절대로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물어보니까 수백 년 동안 식민 지배를 받았는데, 식민 지배를 받으면서 무언가 자신이 잘못했을 때 그것을 인정하면 용서되는 것이 아니라 죽는다라는 걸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잘못한 걸 끝까지 부인하는 겁니다. 증거가 눈앞에 있어도 부인합니다. 부인하면 죽지 않고 그냥 매맞고 끝난다라는 겁니다.
이 습성이 지금껏 남아있어서 사람들이 절대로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은 반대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에게 살 길이 열리고 주님 앞에 돌이킬 때 새로운 삶이 시작되고 그리고 새로운 시작과 출발을 우리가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을 낮추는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누가 더 크냐라고 논정하는 그 제자들을 보시면서 사절에 말씀합니다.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자신을 낮춘다라는 건 겸손히 섬길 줄 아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겸손히 섬기는 것의 반대가 바로 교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그 특징이 자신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교만해서 스스로 크다고 여기는 사람, 그 사람은 작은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천사를 마귀로 만드는 것이 교만이고 반대로 인간을 천사로 만드는 것이 겸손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교회 김장을 하면서 거의 백 가정에 전달할 김장도 함께 하게 됐습니다. 며칠 동안 정말 많은 교우들이 나와서 봉사했습니다. 제가 이제 김장하시는데 가끔 내려가서 보면 허리 숙여가지고 그 김장 속을 버무리는 모습을 보는데요. 보는 제가 허리가 아픕니다. 얼마나 힘들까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도 그 얼굴에 기쁨이 충만한 모습들을 정말 봤습니다. 얼굴이 땀이 막 흐르는데도요, 그 얼굴 정말 천사 같은 얼굴이다 생각하고, 아, 정말 이런 믿음이 큰 믿음이구나라는 것도 보게 됐습니다. 성경에서 겸손하라고 하는 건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 그것에 더해서 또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만하면 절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면 결코 하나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보면 다윗과 아비가일의 만남이 나옵니다. 당시 부자였던 나발이라는 사람이 양의 털을 깎게 됩니다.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 털 깎는 날이면 잔치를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부하들에게 가서 잔치 음식 좀, 좀 얻어오라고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런데 나발은 음식을 얻으러 온 그 부하들을 모욕하고 다윗도 모욕했습니다. 자신이 모욕당했다고 느낄 때 다윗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칼을 빼고 그리고 부하들을 이끌고 그 나발을 죽이러 갑니다. 그런데 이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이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사람인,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인 걸 잊지 마십시오. 원한 풀기 위해서 사람 죽이는 일 하지 마십시오. 다윗은 이 여인의 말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멈춰서고 뺐던 칼을 다시 집어넣었습니다. 부하들 앞에서 어떻게 보면 자신의 면목이 서지 않는 것 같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모습, 이것이 바로 겸손한, 자신을 낮추는 다윗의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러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내가 얼마나 믿음 생활을 오래 했고 또 얼마나 대단한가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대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그리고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실 때마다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돌이킬 때 주님은 그 믿음을 큰 믿음으로 인정하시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무너뜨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거침돌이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발판이 되어주고, 그리고 자신을 낮춤을 통해서 주님을 높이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상 주시는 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믿음의 사람들이 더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약한 사람도 영접하는 믿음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누구를 영접한다고 하면 어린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을 영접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생각을 바꾸어 주십니다. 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라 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어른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이 아이를 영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면 떡 먹은 사람들을 헤아릴 때 장정만 오천 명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당시 사람을 셀 때 장정만 셌다라는 겁니다. 거기 여성이 얼마나 있는지 아이는 얼마나 있는지 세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는 누굽니까? 육 절에 보면 작은 자라고 말합니다. 작다라고 하는 건 육체적으로 보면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장애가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보면 정신적으로 외로운 사람일 수도 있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영적으로 아직 성숙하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용납하고 받아줄 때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라는 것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연약하고 미성숙할 때 주님이 우리를 받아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난주일에 새가족 환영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새가족 위원들이 얼마나 정성껏 준비를 했는지 모릅니다. 테이블 세팅도 제가 생각하기엔 정말 호텔처럼 이렇게 세팅도 하시고 직접 만든 샌드위치도 준비하고 과일도 여러 가지 것도 준비했습니다. 들어오는 분들에게 사진 찍어서 바로 인화해서 액자로도 넣어드리고 돌아갈 때 선물도 준비해서 드렸습니다. 새로 환영해 오신 새가족들은 다 자리에 앉아있지만 우리 교우들이 다 가서 일일이 음식도 거기에 놔드리고 그리고 그들을 섬겼습니다. 새가족은 앉아있고 우리 교우들은 목회자들과 장로님들도 전부 다 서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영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받으라고 하는 건 친절하게 받아들여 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있지만 믿음의 생활을 시작한 지는 각각 다릅니다. 믿음의 분량도 각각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각각 달라도, 달라도 서로를 영접해주고 서로를 인정해주며 나아갈 때 그 안에 주님께서 계시고, 그리고 서로 영접하는 믿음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성숙한 믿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이 연약한 이를 영접하는 그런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그것은 주님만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결국 사람들에게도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믿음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높아지려는 사람은 낮아져야 되고 또 크려고 하는 자는 오히려 반대로 작아져야 한다라는 역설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각과 관점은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하고 또 섬길 때 그때 주님이 우리를 크게 보시며 기뻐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날마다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교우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교만이 우리 안에 싹트지 않도록 깨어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으며 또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또 영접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가는 날 주님이 기뻐하시며 안아주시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